Fail early, fail often, fail forward. 안녕하세요, gLitch입니다. 네, 오늘 공부를 한번 살펴볼게요. 네, 드디어 30일이 됐습니다. 네, 시간이 잘 가네요. 네, 오늘 공부는 이제 아침 일어나가지고 이제 시작을 했고, 오늘 드디어 하루 8시간을 달성을 했습니다. 네, 뭐 하루에 8시간 공부한 게 그렇게 딱히 자랑이라고 할 건 없지만은 그래도 첫 달성이니까 이제 꾸준히 좀 유지하는 걸 목표로 해야죠. 네, 그리고 이제 뭐 딱히 목표를 정할 건 없어가지고 목표는 안 정했고, 네, 오늘 인생 디버깅을 한번 해볼게요. 네, 제가 이렇게 시간을 목표로 공부를 해왔는데, 물론 시간을 목표로 공부를 하면 좋아요. 물론 공부를 하는 만큼 많이 오랫동안 앉아 있는다는 거니까 좋은 건데, 결국에 중요한 거는 내가 뭘 배웠느냐잖아요. 그래가지고 요즘 좀 시간을 채우는 거에 그런 게 좀 생긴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이제부터 시간 안 잴 겁니다. 시간 안 재고 이제 제가 뭘 배웠는지를 매일 그렇게 좀 간단하게 정리를 해가지고 이제 이렇게 얘기를 좀 할까 하고요. 네, 이제 공부를 시작한 지 30일이 됐는데, 뭐 이때까지 살면서 뭔가 이만큼 몰두해 본 적은 이번이 처음인 것 같긴 해요. 전에 뭐 편입을 준비했을 때도 이만큼은 아니었었고, 대학교 공부를 할 때도 이만큼이 아니었는데, 이제 명확하게 내가 뭔가를 해야겠고 뭘 위해서 내가 지금 이 짓을 하고 있는지를 정확하게 알고 있으니까 아무래도 좀 더 오래 뭔가를 할 수 있고 더 열심히 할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 네. 누구든지 처음부터 완벽한 사람은 없잖아요. 결국에는 그 사람들도 다 삽질을 하면서 이렇게 발전을 하는 건데, 네, 뭐 나름 잘 해오고 있는 것 같고요. 이대로 꾸준히 해가지고 이제 개발자가 아니라 나중에는 스스로 서비스를 만들어서 그렇게 서비스를 좀 뭐라카노? 뭐라카지? 서비스를 배포해가지고 그렇게 좀 운영을 할 수 있을 때까지 달려갈 예정입니다. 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끝이고요. 시청자분들도 매일매일 발전하는 그런 사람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